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유튜브 닉네임 스피리투스입니다. 야, 여러분들 제가 어 아까 낮에 한번 일찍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더크루투가 아니라 포르자 호라이즌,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포를 드디어 구입했습니다. 이제 더크루투보다 그래픽적인 측면에서 좀 더 이제 강점이 있는 훌륭한 게임이죠. 오늘 이제 이 자동차를 타고 이제 뭐 길게 설명할 것 없이 이제 도로 주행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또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이 처음부터 <laughs> 여러분들 이제 끝판왕 차가 나왔어요. 제가 Ultimate Edition을 구입했더니 이제 초반부터 그냥 이렇게 비싼 차를 무료로 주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이런 측면에서는 <laughs> 더크루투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처음부터 그냥 끝판왕 차를 줘버리네요. 이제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 다들 아시죠? 코닉세그입니다. 코닉세그 아제라 알에스라고, 우리 더크루투에서는 코닉세그 아제라 이제 이천십이 년형인가 조금 구형이 있고 그 다음에 코닉세그 레제라가 있고 이렇게 두 대가 끝이었는데, 여기서는 또 코닉세그 아제라 뭐 알에스 이래가지고요. 어 보자, 이 자동차를 어, 여러분들한테 이 정보를 어떻게 보여주나, 내가 보니까 코닉세그 아제라 알에스라 해가지고 이천십칠 년, 어, 이천십칠 년형 조금 더 이제 또 뭔가 보강이 보완이 된 듯한 어떤 그런 또 코닉세그가 있습니다. 오늘 이놈을 타고 이제 가볍게 주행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어, 드론 모드로 한번 자동차 멋진 외관 한번 봅시다, 여러분. 자, 야, 이거 디자인 보이세요? 어, 참고로 제가 이제 아바타를 역캐릭으로 했습니다. 그래픽 하나는 끝장나더라고요. 제가 이제 Ultimate Edition 구매자라서 그런지 이 호수 옆에 있는 이런 멋진 집도 하나 받았는데, 어, 뭐 정말 아쉽게도 집은 그냥 어떤 리스폰의 역할만 하지 뭐 이 안에 들어간다든지 따로 좀 집을 어떻게 인테리어를 꾸민다든지 이런 요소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정말 아쉽습니다. 간단하게 어떻게 집도 이렇게 좀 실내 공간이 구현되어 있고 이러면 참 좋을 텐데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드론 모드라고 해가지고 이런 날아다니는 시점으로 막 계속 이렇게 예, 뭐 이런 게 되더라고요. 에? 너무 멀리 가니까 자동차로 다시 되돌아가 버리네요. 자, 자동차의 디자인은 뭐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멋있죠, 정말. 코닉세그 뭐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제 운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픽 한번 이제 유려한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의 그 유려한 이 그래픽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더크루투보다 확실히 그래픽이 아름다운 건 팩트인데 아쉽게도 이제 이 월드맵의 크기가 좀 작다는 거, 얘가 좀 아쉬운 요소고요. 이 맵 이제 말 나온 김에 맵 전체를 여러분들 한 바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제가 맵을, 맵 전체를 크게 한 바퀴 두르면서 오늘 한 바퀴 이제 첫 차 뽑은 기념으로 이 고급차로 한 방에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맵을 돌면서, 맵이 되게 작죠, 여러분, 그죠?
맵이 되게 작아요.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이쪽을 먼저 가자고요. 자, 좋습니다. 최외곽으로 가는 건 아니지만 뭐 이 정도는 일단 생략하고요. 맵 한 바퀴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 고고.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 거리는 이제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맵의 반대편을 찍었을 때 나오던 거리인데, 우와, 좀 이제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습니다.
In four hundred meters, turn right.
이제 지티에이 파이브보다 맵이 좀 더 큰 정도인 것 같아요.
Turn right.
이제 더 크루 투의 그 엄청난 사이즈의 맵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픽은 더 예쁘지만요. 그 대신 이제 또 보면 일 인칭이 진짜 멋있어요, 이 게임은. 저도 이제 구매를 고민하면서 이제 이런 거를 눈여겨봤는데,
In four hundred meters, turn right.
이제 일 인칭일 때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이렇게 해상도가 높다는 거, 계기판 해상도가 되게 높다는 거, 이제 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Turn right.
이제 실내에 있으니까 또 더 조용하네요. 어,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오픈 월드 주행하는 것도 좋지만 오늘 여러분들한테 짤막하게 제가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이제 진지한 이야기 또 한 개 사회 이야기 들려드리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하던 주제인데 뭐냐면, 여러분들 그 지금 일반적으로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이제 저보다 좀 어린 동생분들이 많으세요. 일, 이십 대 우리 급식, <laughs> 학식 동생분들이 제 유튜브 영상을 많이들 보십니다. 이제 저는 그 뭐 삼십 대의 어떤 그런 직장인, 사회인이고요. 이제 뭐 작은 사업체 하나 경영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어, 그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얘기가 뭐냐면 친구들 간에 있어서 그 돈 관계입니다. 돈 관계, 여러분. 친구한테 우리 돈 빌려주고 그러죠. 저, 제가 급식 시절에도 그랬습니다. 그 뭐 피씨방 갈 돈이 없어가지고 저희 때만 해도 뭐 한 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니던 시절이면 뭐 한 십오 년 정도 전인데, 뭐 한 십삼 년? 뭐 십사, 오 년 정도 전인데, 이제 그때 당시에 우리가 뭐 일주일에 뭐 용돈 오천 원 받고 뭐 만 원 받고 이랬거든요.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리고 이제 피씨방 갈 돈이 없고 하면 가끔씩 친구한테 이제 이렇게 천 원, 이천 원씩 빌리고 이랬어요. 그때만 해도 서로 이제 그 참 작은 돈이지만 그때 당시로 우리 학생들한테는 절대로 가벼운 돈이 아니라서 이제 그 돈을 뭐 이렇게 일, 이천 원 빌리면 뭐 며칠 뒤에 친구한테 갚고 뭐 이랬었는데 뭐 보통 이자는 없었죠, 어렸을 때. 그러니까 이 친구 간의 돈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나이 때 솔직히 그 뭐 일, 이천 원, 일, 이만 원 이 정도는 뭐 사실 빌려주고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 고등학생, 대학생 요럴 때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취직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고 친구들 간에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아니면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또는 액수가 더 높아지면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이제 뭐 백만 단위의 어떤 이런 돈을 빌려주는 거는 어, 친구들끼리 되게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면 더 이상 친구 관계가 아니라 채권자와 채무자의 관계가 됩니다. 보통은 근데 돈을 그렇게 큰 돈을 빌려주면 친구도 잃고 돈도 잃어요. 보통 그런 식으로 가더라고. 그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뭐 오십만 원이나 뭐 한 아니면 일, 이백만 원을 우리가 빌린다 칩시다. 여러분들이 이제 젊은 성인이 돼가지고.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친구한테 그 빌린 귀중한 돈 일, 이백만 원 금방 갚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친구하고는 약속을 좀 어겨도 괜찮다라는 어떤 만만한 그게 있거든. 또 은행에서 빌린 것처럼 정식 계약 관계도 아니고 늦게 갚는다고 해서 뭐 이자가 법적으로 따박따박 붙는다든지 이렇지가 않아. 보통 계약서 쓰고 친구들 사이에 돈 빌려주는데 계약서 쓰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친구가 만만해가지고 이 새끼들이 돈을 빌려가면 그 우정에 빗대가지고 요것들이 돈을 늦게 갚고 이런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친구들끼리 돈을 빌려주면요. 그 친구들끼리 돈을 빌려주고 이런 행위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돈을 안 빌려준다고 해서 뭐 섭섭하네 어쩌네 헛소리를 하는 놈이 있으면 그 놈은 빠르게 손절하는 게 맞아요. 친구 관계는, 제가 생각하는 친구 관계는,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축구를 정말 좋아했는데 우리 친구들하고 딱 그 관계입니다. 친구들하고 피씨방 가고 축구 한 판 하고 이제 음료수나 한 잔 마시고 아무 아쉬움 없이 헤어지던, 정말 돈 한 푼 없어도 서로가 동등하고 행복하던 그때 그 시절. 그게 진정한 친구지. 친구 사이에 뭔가 바라는 게 있고 원하는 게 있고 뭘 안 해주면, 금전적으로 나한테 뭔가 안 해주면 섭섭하고 이런 거는 더 이상 친구가 아니에요. 그, 그런 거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그 여러분들이 나중에 알바를 하거나 아니면 직장 생활을 하거나 이래 됐을 때 뭐 이삼십만 원 혹은 일, 이백만 원 혹은 뭐 오백만 원이나 그 이상의 어떤 돈을 친구한테 빌려준다고 칩시다. 그러면 친구한테 빌려주는, 빌려줄 때는 솔직히 못 받을 각오를 하고 그냥 준다는 게, 준다는 개념이 좋아요. 그만큼 친한 놈이라면. 그 이제 두 가지로 나뉘죠. 돈을 빌려줬는데 안 갚으면 그 친구도 시, 나를 이제 가볍게 생각한 놈이기 때문에 실제 손절하는 게 맞아. 싼 값에 친구 놈을 뗀 거죠. 그 친구한테는 사실 돈을 빌려달라고 이제 바래서도 안 되고 또 요청해서도 안 됩니다. 우정을 시험에 들게 하는 사람, 여러분들 뭐 흔히 이런 말이 있죠. 힘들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 이러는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형이 인생 살아보니까 친구가 잘 됐을 때 진심으로 같이 기뻐할 수 있는 놈이 더 적어요. 보통은 어쩔 수 없이 마음속에서 배 아파하는 거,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파하는 거, 열등감 이런 걸 느낍니다. 좀 질투를 해요. 친구가 어떤 중요한 시험을 이제 오랫동안 뭐 공무원 시험 장수생 노릇을 하다가 갑자기 친구가 이제 합격해가지고 사람 노릇하거나 이러면 배 아파합니다, 사람들이.
Turn around when it is safe to do so.
힘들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 그런 건 헛소리예요. 친구는 그냥 주는 거 받는 거 없이 순수하게 친구입니다. 친구는 그냥 주는 거 받는 거 없이 순수한 친구가 진짜 친구예요. 뭔가 내가 친구한테 바래서도 안 되고 우정을 시험에 들게 해서도 그건 친구가 할 짓이 아닙니다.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주는 놈도 친구예요. 내가 힘들 때 나를 안 도와줘도 그 사람 친구입니다. 반대로 내가 힘들다고 해서 친구한테 손을 벌리면 안 되고, 내가 손을 벌렸을 때 그 친구가 나를 안 도와준다고 해서 그걸 서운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친구를 힘들게 시험에 들게 하는 순간 이미 여러분은 나는 친구의 자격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four hundred meters, turn left.
반대로 여러분들이 도움을 요청받는 입장이라도 똑같아요.
Turn left.
친구한테 어떤 과도한 거를 요구한다면 그건 더 이상 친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여러분들 꼭 새겨 들으세요. 친구 사이에는 돈 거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돈 거래를 하면 안 돼요. 아씨, 이 게임, 아, 이 게임 너무 드리프트가 너무 잘 돼. 일반, 일반, 일반 차도. 아무리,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보증 같은 거 절대, 보증 같은 거 절대 서주시면 안 되고요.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친구 사이에 보증 같은 거 서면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친구한테는 정말 뭐 한 술값 정도, 어떻게 힘든 친구가 있으면 내가 술값 정도는 그 친구한테 이삼십만 원 보태줄 수 있다 이런 각오면 돈을 주지, 백만 원, 뭐 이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는 거는 안 좋습니다.
In four hundred meters, turn right. Turn right.
보통 친구도 잃고 돈도 잃어요. 내가 아까도 이 얘기를 했는데 이게 친구한테 돈을 빌리면 있잖아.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친한 친구면 의리도 있고
four hundred meters, turn left.
자기 월급 받는 거 이제 한두 달만 열심히 아끼면, 두세 달만 열심히 아끼면 내한테 빌려간 이삼백만 원 갚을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
Turn left.
나한테 이렇게 돈 빌리려고 손을 벌리는 놈은, 나한테 돈 빌리려고 이제 손을 이렇게 벌리는 놈은 나 말고 다른 곳에서도 돈을 빌렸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돈을 못 갚는 거예요. 오, 드리프트가 왜 이렇게 심해?
아, 포르자호라이즌 코너 감이 안 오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그 보통 친구한테 돈을 빌리는 사람은 다른 곳에서도 손을 벌렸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하시면서 친구 간에, 친구 사이에 있어서 어떤 돈거래, 돈관계는 굉장히 조심하라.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At the roundabout, take the third exit.
아, 여긴 영국이라서 또 로터리를 왼쪽으로 돌아? 어, 진짜 신기하네. 이게 좌측 통행이거든요. 지금 이 포르자호라이즌 사 맵이. 원래는 무조건 오른쪽이 정석인데. 그 이야기 여러분들 너무 길게 안 하고 여기서 끊겠습니다. 그 친구 사이에, 으악! 친구 사이에 어, 돈 거래 하지 마세요. 돈 거래 하지 마. 아, 이거 브레이크를 잡아도 게임이 너무 많이 밀려, 차가. 더 크루투보다 조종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게임이. 좀 더 리얼리틱 해가지고. 이제 친구 사이에 돈 거래는 굉장히 조심해라. 보통은 돈 비, 섣불리 돈 빌려줬다간 친구도 잃고 돈도 잃는다. 어떤 그런 얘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아, 아까 말하다 보니까 원래 이렇게 약간 좀 진성을 섞어서 말을 해야 되는데 아까 좀 너무 뭔가 성대를 안 울리고 하이톤으로 완전 경상도 생억양, 생목으로 좀 이제 하이톤으로 제가 이야기를 했던 것 같네요. 그냥 목만 아프고 힘만 드는데, 그래, 목소리를 이렇게, 이렇게 내야 돼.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자, 해안가 도로 따라서 계속 한번 가볼까요? 아니면 그래도 내비를 찍고 가는 게 나을까? 맵이 작긴 작네요, 그죠 여러분? 보니까 지금 한쪽에서 한쪽 끝까지 가는데 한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티에이 파이브하고 맵이 비슷한데 긴 방향으로 달렸을 때 이건 대신 정사각형, 정사각형으로 맵이 이렇게 두꺼우니까 지티에이 파이브하고 맵 크기가 비슷하거나 아니면 지티에이 파이브보다 뭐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려나? 비-, 대동소이합니다. 맵 크기가. 그러니까 크게 봤을 때 한쪽에서 한쪽 끝까지 달렸을 때 더 크루 투처럼 막 백오십 킬로미터씩 나오고 이런 사이즈는 어, 도저히 안 나오네요. 어, 그래픽은 아름답지만 이 좁은, 비좁은 오픈 월드가 예, 정말 아쉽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그 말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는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네요. 그래픽은 예쁘지만 좀 아쉽습니다. 포르자호라이즌 쓰리를 제가 해본 적은 없지만 어, 포르자호라이즌 쓰리에 보니까 그 호주의 아름다운 자연, 자연 경관을 배경으로 막 이렇게 달리는 영상을 많이 봤는데 어, 지금 보니까 예, 좀 영국 배경도 개인적으로는 좀 약간 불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여러분.
고속도로도 뭔가 제대로 안 뚫려있고 너무 작지 않나 맵이? 용량, 이 게임 용량이 이거 칠십 기가, 칠십 기가가 넘어요. 자, 어쨌든 계속 주행합시다. 이제 친구 사이에 뭐 돈거래 조심해라, 제가 두 번 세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급적이면 여러분 착실하게 살고 남한테 손 벌리지 마세요. 친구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여러분들이 요청하는 것도 진짜 사람이 할 짓이 아니고, 반대로 참 그 살기 힘들다고 그 또 이렇게 돈 좀 빌려달라고 할 때 다들 먹고 살기 힘든데 그 못 빌려주는 친구 심정도 진짜 말로 하기 힘듭니다. 돈을 빌려달라고도 하지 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빌리지도 말고 빌려주지도 마세요. 그래갖고 내가 돈 안 빌려준다고 해서 섭섭하게 여기는 놈이면 그 새끼도 개새끼인 거야. 아주 나쁜 놈이지. 술자리를 가도 친구들 사이엔 그냥 더치페이를 하고 이렇게 뿜빠이가 잘 되는 그게 정상적인 친구입니다. 중고등학교 때처럼 그 순수한 친구 관계. 서로 그냥 축구 한 판 하고 뭐 삼천 원 사천 원 들고 피씨방 가 한 번 가갖고 몇 시간 게임하면 주말에 같이 행복하고 즐겁고 서로 뭐 원하는 거 없이 빠이빠이 하는 관계. 저는 그게 제일 순수한 친구 관계라고 지금도 확신합니다. 서른 넘은 지금도 그게 진짜 친구라고 확신을 해요. 보통 그런데 인생 살다 보면 다들 지-, 제 코가 석자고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You all right? No, no, uh, you were supposed to crash into that thing.
좀 이제 그 실망스러워지는 친구들의 모습도 여러분들이 많이 볼 겁니다.
It was a bonus board. Kira's had her team hide them all over the place. That one was good for an influence boost.
In four hundred meters, turn right.
아, 그래픽은 아름다운데 여러분 진짜 그렇다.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맵이 너무 작다 진짜. 야, 나 맵이 이렇게 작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더크루투가 미국 대륙 이제 한쪽에서 한쪽까지 대각선으로 횡단, 대각선으로 이제 제일 길게 횡단하면 한 백오십 킬로미터 막 이렇게 나오는데, 나는 이 게임도 한 오십 킬로미터는 될 줄 알았지. 한쪽에서 한쪽까지. 한쪽에서 한쪽까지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 아, 이거 좀 심각한데? 이 외곽으로 해가지고, 어? 네, 이 외곽을 한번, 외곽도로를 한번 보고 싶은데. 일단은 맵을 전부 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 끝까지 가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서 영상 종료할게요. 아, 오픈 월드가 작아가지고 뭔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어떤 그게 없네. 그래픽은 아름답지만요. 그래픽은 정말 아름다운데, 아, 예, 오픈 월드가 너무 작습니다.
At the roundabout, take the first exit.
In two hundred meters, turn left. Turn left. In four hundred meters, turn right.
아우, 이 목소리라는 게 또 말을 하다 보면 가끔 내가 헤드셋을 끼고 있으니까 내가 말하는 목소리가 또 잘 안 들리거든요, 한 번씩.
Turn right.
그래서 좀 너무 좀 생목소리로 막 쥐어짜듯이 그렇게 좀 힘들게 발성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나 자신도 모르게.
At the roundabout, take the second exit.
오, 이거 이거 봐. 아, 이 게임이, 아, 게임이 너무 많이 미끄러져, 이게. 오, 이런 씨. 차가 한번 미끄러지기 시작하면 정지를 안 합니다. 정지를. 이 게임은.
In four hundred meters, turn right.
그 앞으로 뭐 포르자 호라이즌도 제가 지금 벌써 무료차를, 이 게임은 Ultimate Edition을 사니까 더 크루 투 골드 에디션보다 무료차를 더 많이 주더라고요.
Turn right.
이제 비싼 차도 많이 주던데, 그 이제 앞으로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다양한 포르자 호라이즌 사 지금 여러분들 풀옵입니다. 풀옵. 이제 천구백이십, 천팔십 그 풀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완전 풀옵이에요. 이제 제가 컴퓨터 바꿨다고 말씀드렸죠. 완전 풀옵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 풀 옵션으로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영상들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제 목소리를 넣는 경우도 있을 거고, 반대로 또 제 목소리를 안 넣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우와, 또, 또 미끄러진다. <laughs> 아, 이게 한번 미끄러지면 답이 없어요, 이 게임은. 운전이 너무 어려워. 내가 더 크루투에 너무 젖었나봐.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계속 드리프트가 계속 들어가요. 이 드리프트 머신도 아닌데. 다행히 이렇게 차가 엉망이 돼도 수리비 같은 건 안 들고 더 크루투처럼 이제 제접하면 그냥 고쳐지는 것 같더라고요. 다행이죠. 여기서 수리비 들면 돈 못 모아. 코닉세그 이거 기스 이렇게 나면 현실이면 수리비 얼, <laughs> 얼마나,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 혜택 보기가 뭐지? 어, 뭐 수집가의 아이템 이런 거.
조건이 충족되지 않음. 저 아직까지 이런 스킬은 볼 줄 모릅니다, 여러분. 제가 혜택 잠금 해제. 그냥 뜨니까 하는 거지 사실 이게 뭔지 잘 몰라요, 저는. 사용 가능한 포인트 없어졌으니까 이제 업글이 안 되겠죠. 기술 점수 부족. 저도 이제 이 게임을 오늘 처음 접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시스템은 어, 여러분들보다도 훨씬 더 모를 겁니다. 자, 일단 오픈 월드 주행이나, 어차피 저는 뭐 이 게임을 어떤 임무 같은 거 뭐 타임 어택 뭐 세계 기록 세우려고 그렇게 하는 게임이 아니라 오픈 월드 돌아다니고 싶어서 산 게임입니다. 아, 근데 오픈 월드가 작은 게 너무 아쉽네요. 더크루투가 이렇게 그래픽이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동차 그래픽하고 이런 거. 더크루투 하다 보면 진짜 아쉬운 게 일 인칭 시점일 때 좀 불편하거든요. 시야가 좁아요, 유리 같은 게. 또 이 계기판 밑에 지금 숫자가 이래 보이는데, 지금 포르자 호라이즌은 이렇게 수-, 계기판 해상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글자가 아주 정확하게 잘 보이는데, 더크루는 일 인칭 시점에서, 일 인칭 운전 시점에서 이 글자가 뭉개집니다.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그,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자, 일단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노가리 까면서 매우 천천히 게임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 분밖에 안 걸렸네요.
four hundred meters, turn left.
더크루투는 막 바쁘게 가도 사십 분씩 걸리는데 확실히 이제 플레이 타임이 짧습니다, 여러분.
Turn left.
어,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더크루투 영상, 아, 더크루래 이제 유튜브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렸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변명을 좀 하자면 제가 또 나름대로 바깥에서 또 먹고 사느라 바쁜 일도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난주에 제 사촌 여동생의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십 대 중반이에요. 그 저하고 나이 차이가 좀 나는 사촌 여동생인데, 사실 제 여동생만 하더라도, 어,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상당수의 여러분들보다는 나이가 더 많겠죠, 우리 동생이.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자, 집에 들어가기. 그러니까 이제 사촌 여동생 뭐 결혼식 갔다 오고 뭐 이러, 이것저것 뭐 준비도 좀 보고 뭐 이런다고 뭐 이래저래 좀 겸사겸사 바빴습니다. 어, 이십사 분 동안 지금 뭐 생각보다 맵 한 바퀴를 느긋하게 돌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짧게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더크루투에서 미국을 만약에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려면 진짜 오래 걸릴 텐데, 어, 이거는 맵에서 끝에서 끝으로 가는 거는 진짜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고, 맵 한 바퀴를 돌았는데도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이렇게 길게 안 끊고 논스톱으로 이렇게 이제 고급 자동차로 달리면 무조건 한 바퀴 도는데 이제 이십 분 안에는 컷이 날 것 같습니다. 보시면 그래픽은 정말 아쉬운데 오픈 월드를 돌아다닌다는 측면에서는 어, 좀 약간 아쉬운 점도 많은 좀 그런 게임이네요. 지금 제가 접해보니까 워낙에 레이싱 게임 카페에 있던 그런 뭐 급식학식 <laughs> 그런 회원들이 더 크루 투 욕을 많이 하고 포르자를 하도 칭송을 해가지고 제가 오늘 접해봤는데 그래픽이 예쁘고 자동차가 많다는 건 정말 마음에 들지만 오픈 월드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불만, 불만도 제가 좀 있습니다. 지금 해보니까 맵이 생각보다 너무 작아가지고 좀 아쉽네요. 자, 어쨌든 앞으로도 제가 더 크루 투와 포르자 호라이즌 뭐 결국 뭐 칠만 원이나 되는 돈을 주고 지금 이제 할인 중이더라고요. 이제 더, 어, 이거 포르자 호라이즌 사 얼티밋 에디션을 샀는데 앞으로 이제 제가 두 레이싱 게임을 번갈아 가면서 제가 이제 각 게임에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이런 멋진 슈퍼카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어, 저는 또 헤드셋 벗고 좀 더 이것저것 다양한 기능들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